제가 야외에서 조명으로 인물 촬영을 할 때 자주 애용하고 있는 백팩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피지테크에서 나온 원고 에어 25리터 제품인데요. 장비 수납부터 이 원고 에어 25리터의 매력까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GYTECH OneGo Air 25리터, 이 가방이 마음에 들었던 첫 번째 이유는요, 디자인과 재질입니다. 디자인이 크게 카메라 가방처럼 보이지가 않아서 출사 이외에 평상시 사용할 때도 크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고, 또 이 재질 또한 굉장히 부드럽고 좋은데요. 폴리우레탄 재질로 되어 있어서 기스에 굉장히 강하고 방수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는 레인 커버가 따로 동봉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음에 들었던 것은 수납의 기능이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야외 조명 촬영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제품과 액세서리가 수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아래 조명 스탠드를 부착을 해 놓았습니다. 이 조명 스탠드는 이 두 개의 스트랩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요. 평소에는 스트랩을 제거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조명 스탠드가 있고요. 스트랩은 쉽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가방에 넣어서 보관을 해주면 되죠. 자, 그리고 조명 촬영에서 꼭 필요한 게 있죠. 자, 소프트박스입니다. 이 소프트박스에는 이 측면에 스트랩으로 단단하게 고정을 해 놓았는데요. 마찬가지로 스트랩을 풀어주시면은 이렇게 이런 소프트박스를 휴대하기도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방 위에 있는 덮개는 원터치로 쉽게 열리는데요. 여기에 버튼을 살짝 위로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쉽게 열리고요. 내려놓으시면은 자동으로 단단하게 부착이 됩니다. 맨 윗부분에는요, 제가 B240 조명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 안쪽에는 13인치 노트북도 수납을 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가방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수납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은요. 자, 이 가방은 지퍼로 clamshell 타입으로 개봉이 됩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SMDV B240 조명은 이렇게 맨 앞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SMDV B240 조명 하나와 그리고 SMDV B120 조명, 그리고 제 카메라에 85mm 단렌즈가 부착된 채로 수납이 가능하고요. 50mm 하나, 24mm나 35mm 정도 렌즈를 자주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무선 동조기하고 그리고 각종 액세서리들, 저는 이제 필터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컬러 필터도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요 맨 밑에는 또 그 이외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액세서리들을 넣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큼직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를 나누는 큰 파티션이 벨크로로 되어 있지가 않고 이렇게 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리를 구멍에 끼워서 사용을 하면은 깔끔하게 고정이 되는데요. 구멍의 개수가 여러 개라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 공간을 구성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가방 뚜껑에 보시면요, 이 위쪽에는 큼직한 수납 공간이 있어서 아까 여러분들이 사용했던 이런 스트랩을 넣어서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밑에 공간도 자크가 있어서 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가방에 마음에 들었던 점 중에 하나가, 가방이 오픈이 돼서 열리긴 하지만 촬영 중에 카메라의 렌즈를 교환할 때가 있죠. 그때는 가방을 내려놓지 않고 한쪽만 풀어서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여기에 지퍼를 열어주시면은 이렇게 옆으로도 개봉이 됩니다. 그래서 렌즈를 손쉽게 꺼낼 수가 있지요. 이쪽에 볼펜 같은 거를 꼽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지퍼를 열어 보시면은 이 안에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도 넣어서 보관을 할 수가 있고, 사진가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보이는 수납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백팩의 아랫부분에는 굉장히 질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오염이나 기스로부터 어느 정도 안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뒷부분에는 두툼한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어느 정도 땀이 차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양쪽에는 손잡이들이 있는데, 이 손잡이는 여행을 가셨을 때 캐리어에 세로로 꼽아 놓을 수 있는 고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야외 조명 인물 촬영을 할 때 사용하는 피지테크의 원고 에어 25리터 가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사실 이 가방의 선택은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잘 보시고 판단해 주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도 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장비와 사진 강의 영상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